네, 24년 6월 모의고사 31번이죠. 자, 시작해 봅시다. The cost of interruptions are well documented. 자, 주어는 방해의 대가들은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방해를 받아가지고 뭔가 제대로 일을 마무리 못한 그런 경험들 다 한 번씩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12시까지 내가 숙제를 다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친구가 찾아와가지고 얘기를 하느냐고 그래서 12시까지 일을 못 마쳤다. 그럼 친구의 방해에 의해서 내가 제대로 해야 될 걸 못한 그런 어떤 손실이 난 상황이죠. 여기서는 cost는 뭔가 이렇게 값어치, 비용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뭔가 행위에 대한 어떤 대가, 손실, 뭐 희생 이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가 잘 기록되어져 있대요. 어딘가에 이제 이 과거에 방해로 인해서 손실이 난 그 상황들이 어딘가에 잘 기록되어져 있답니다. 여기 document는 기록하다 정도의 의미로 쓰인 거고 레코드의 동의어겠죠. 그 다음에 interruption은 interrupt 방해하다의 명사형이니까 아무래도 뭐 방해하다 동의어인 hinder의 명사형 hindrance라든지 아니면 obstruct 방해하다의 명사형인 obstruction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disturb라는 방해하다의 명사형인 disturbance 이런 단어로 바꿔 쓸 수도 있겠죠. 자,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자, 이 사람이 흑인 이 인권을 주장했던 사람이죠. 마틴 루터 킹 주니어가 lament 하면 슬퍼했다라는 거고 목적어 뭐에 슬퍼했냐? 바로 이 방해를 통해서 자기가 뭔가 대가를 치러야 했고 손실이 났던 그 상황을 them이 그러니까 cost예요. Cost를 슬퍼했는데 뭐 했을 때, 그가 설명했을 때 뭘 설명했냐면 그 사랑스러운 시, 여기서 that은 그 하면서 시를 꾸미는 지시 형용사로 봐야겠고 lovely도 사랑스러운 하면서 시를 꾸미죠. 그 사랑스러운 시는 시인데 요 주격 관계대명사절을 꾸며주는 시입니다. 쓰여지지 않은 시야. 여기서 이제 수동태가 우리가 보통 be pp로 쓰지만 우리가 be pp와 같은 게 get pp와 become pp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동태는 이렇게 get pp의 형태로도 쓰인다라는 거 기억하면 이 시는 쓰여져지지 못한 시죠. 뭐 때문에 근데 시가 못 쓰였을까요? 방해가 일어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군가가 바로 그 자기가 시를 쓰고 있었던 그 방문을 노크했기 때문에 뭔가 한창 물이 올랐던 그 시를 쓰지 못했어. 그래서 시는 쓰여지지 못했던 거야. 그지? 그래서 아, 그 방해에 대한 손실 그거를 갖다가 굉장히 좀 유감스럽고 애도하는 그런 마틴 루터 킹에 대한 얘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perhaps the most famous literary example happened in 1797 when Samuel Taylor Coleridge started writing his poem Kubla Khan from a dream he had, but then was visited by an unexpected guest. 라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perhaps 아마도 maybe와 같은 부사죠. 자, 가장 유명한 문학적 예시가 주어입니다. 가장 유명한 문학적 예시, 뭐의 예시? 방해가 손실을 이끌었던 그런 예시에 가 가장 유명한 예시가 발생했대요. 1797년에 뭐 했을 때? Samuel Taylor Coleridge라는 사람이 뭐를 시작했을 때? 그의 시인 쿠블라 칸, 이거 시 이름이에요. 쿠블라 칸이라는 그의 시를 쓰기 시작했을 때 뭐로부터 근데 그 시를 쓴 거냐면 꿈은 꿈인데 요 뒤에 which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생략됐죠. which나 that. had의 목적어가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그가 그 이전 밤에 꿨던 그 꿈을 바탕으로 거기에서 얻은 영감을 바탕으로 쿠블라 칸이라는 그의 시를 쓰기 시작했을 때 그런데 동시에 뭐 했을 때? 여기서 when절의 내용이 추가로 더 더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when he was가 사실상 같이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쓰기 시작해서 영감을 통해서 시를 쓰기 시작했는데 그때 마침 그가 방문을 받은 겁니다. 그가 방문한 게 아니라 시를 쓰는 그의 오피스에 누가 찾아온 거죠. 그러니까 그가 방문되어서 누구에 의해서? 예상치 못하고 기대치 못했던 그런 손님에 의해서 방문되었을 때 그때 가장 유명한 그 문학적 예시가 발생합니다. 뭐의 예시라고요? 방해가 대가를 치르는, 방해가 손실을 이끈 그 예시가 요 상황에서 일어난 거죠. 자, 그래서 요 문장도 여러분들이 happen이라는 요 주절의 동사 1형식 동사 쓰였기 때문에 절대 수동태 was happened는 나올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해 줘야겠고, 그 다음에 여기 when이라는 시간부사절이 but라는 등위 접속사로 지금 두 개의 시간부사절을 병렬 구조로 연결하고 있고요. 도중에 여기에 그는 어쨌든 방문을 받은 겁니다. 거기서 방해를 받았다는 건 방문을 그가 받았기 때문에 집중을 못한 거니까 여기서 be pp, was visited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for Coleridge, by coincidence, the untimely visitor came at a particularly bad time. 자, 여기서 이 for는 에게라는 전치사로 쓰여서 요 쿠블라 칸이라는 시를 쓰고 있던 콜러리지에게는 우연찮게도 공교롭게도 또 the untimely 시간을 제때 맞추지 못한 방문객, 여기서 방문객이라는 명사 주어를 untimely 이렇게 명사 뒤에 ly가 붙으면 형용사죠. 시간을 잘 맞추지 못한 방문객이 온 겁니다. 어느 시점에? 특히나도 아주 안 좋은 시점에 온 겁니다. 그래서 꿈이 채 가시기도 전에 시를 쓰기 위한 영감이 충만해서 바로 쓸 수 있는 그 순간에 하필이면 예상치 못한 그런 불청객이 찾아온 거죠.
He forgot his inspiration and left the work unfinished. 자, 그러다 보니까 그 방문객을 응대해주고, 뭐 접대해주고, 뭐 이렇게 좀 시간을 나눈 후에 다시 돌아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죠? 그가 그의 영감, 꿈에서 얻은 그 시에 대한 영감을 까먹는 그런 일이 일어났고요. Left는 여기서 leave의 3형식 떠나다가 아니라 5형식의 어떠어떠한 상태로 남기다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left는 일단 앞에 forgot와 시제 일치됐고 목적어의 그 작품, 그 시, 쿠블라 칸이라는 그 시를 어떤 상태로 남기게 됐냐? 끝마치지 못한 상태로 남기게 됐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작품은 끝마쳐지지 않은 거니까 수동의 의미가 반영된 과거 분사가 나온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볼 수 있겠죠? 자, while there are many documented cases of sudden disruptions that have had significant consequences for professionals in critical roles such as doctors, nurses, control room operators, stock traders, and pilots, they also impact most of us in our everyday lives, slowing down work productivity and generally increasing stress level. 자, 문장이 꽤 긴데요. 자, 한번 보죠. 여기 while이 반면에 라는 의미로 여기 쉼표까지 부사절을 이끕니다. 자, 그래서 뭐가 있는 반면에, 많은 기록되어진 사례들이 있는 반면에 얘가 주어고 요 of 뒤에 sudden disruptions가 cases를 또 꾸미죠. 자, 그래서 급작스러운 방해는 방해인데 뭐를 해왔던, 여기 have pp가 나왔으니까 have consequence는 결과를 낳다라는 동사인데 현재 완료니까 아주 심각한 결과들을 내왔던 급작스러운 방해에 많은 기록되어진 사례들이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누구에게 심각한 결과를 미쳤냐면 전문가들, 전문직들, 어디에 있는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는. 자, 그래놓고서 요 such as A, B, C, D, E가 나왔는데요. 이 E까지의 직업군은 professionals, 전문의들을 수식해주는 그런 어떤 예시사항이다 보면 되겠죠. 자, 따라서 뒤에서부터 의사들이라든지 간호사들이라든지 control room 하면은 이제 관제탑, 비행기가 오고 내리는 걸 관장하는 관제탑에 어떤 뭐 조종사, 그 안에서 이제 통제 명령 지시사항을 내리는 operator, 관제탑의 관련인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주식 트레이더들, 그 다음에 이런 조종사들 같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전문직들에게도 갑작스러운 방해의 경우가 굉장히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경우들이 기록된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 라고 나왔고, 그렇지만 하면서 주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They라고 하면은 바로 sudden disruptions를 말하죠. 그래서 갑작스러운 그런 방해들이 또한 이런 전문직들뿐만 아니라 또한 어디에도 영향을 미치냐? 우리 대부분에게도 in our everyday life, 우리의 매일 같은 일상 속에서 영향을 미칩니다. 뭐 하면서 지금 분사 구문이 지금 나온 거예요. 그래서 as they slow down 이게 바뀐 거니까. 그래서 우리 일상에서 어떤 일의 생산성을 늦추고 두 번째 일반적으로 스트레스의 수치를 올리면서 그러면서 우리 일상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더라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문은 일단 방해의 어떤 희생, 방해를 통해서 손실이 난 그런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잘 기록되어 있고요. 그게 이제 어떤 전문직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지만 우리 인간들의 대부분의 삶에서도 생산성을 떨어뜨리거나 아니면은 스트레스 수치를 높이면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더라라는 그런 글의 흐름이었고요. 도중도중에 이제 문법 포인트들 잘 짚으면서 여러분들이 잘 채워 나가길 바랍니다.